DB는 김현호, 박지훈, 윤호영, 김태홍, 틸, 삼성은 김태술, 김현수, 이관희, 문태영, 은발라입니다. 1쿼터 DB의 공격으로 출발합니다. 김현호 골밑까지 접근해서 2점 내려봤습니다. 디핀 틸먼 2점.
네.
KT에서 이적한 김현수가 팀의 또 핵심 자원이 됐고요. 은발라 골밑 2점.
네. 이런 것들을 좀 잘 해주고 있네요.
틸먼에게 몸을 기대는 장면이 아주 편안해 보였습니다. 김태홍 2득점. 김태술이 김현수에게 이관희
넣어줘야죠.
안쪽으로 볼팁 4초 남았습니다. 은발라 1대1로 2점 득점.
자,
바운스 패스 틸먼 post up 2점 득점하는 틸먼. 이관희 스크린 이용 문태영입니다.
지금도 스크린이 안 걸렸어요.
석점 들어갑니다. 윤호영의 패스 reverse 레이업 한 번 더 김태홍.
네.
이제는 경기 시작 부분부터 윤호영을 볼 수 있는 시간이 많아질 것 같고요.
네, 좋아요. 지금도
틸먼이 해결합니다. 자, 문태영 쪽입니다. 점퍼 가볍게 득점.
비시즌 중에는 재활을 열심히 했어요.
네. 이관희 2점 득점.
아, 들어갔죠?
단신 외국인 선수 포스터. 아직까지 은발라는 남아있는 서울 삼성입니다. 이관희 터닝슛 성공.
네.
글렌 코지의 프로필 신장이 180.3cm니까요.
네.
굉장한 또 단신 외국인 선수가 되겠습니다. 포스터에게 공 받고 한정원.
아, 지금 한정원과 코지의 pick and play가 아주 좋았죠.
네, 김동욱,
아, 매치업 형태의 그 맨투맨인데.
장민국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김현수가 다시 볼을 확보해서 뱅크슛 성공.
네.
한정원과 포스터 땡팀 풀어가고 있습니다. 포스터가 빼주고 오픈 석점입니다.
네, 그렇죠.
철석 김태홍. 야, 코치가 휘젓고 다니는데 여기서 좀 어이없는 실수를 했습니다. 아, 박지훈인데요. 손 바꿔서 2점 득점.
네, 은발라 선수도 좋은 선수예요. 아, 좋아요.
틸먼에게 잘 빼줬습니다.
네.
이관희.
네, 베이스라인 쪽에서의 스크린이 서로가 이렇게, 네, 지금은 잘 들어갔고, 네.
아, 김동욱에게.
<laughs> 안 들어갔네요.
네. 골밑까지. 아, 보드에 맞았죠. 그러나 틸먼이 살려냈습니다. 포스터 먼 거리 들어갑니다.
아, 들어갔어요. 네.
이관희 넘겨주고 김동욱이 은발라 쪽으로 바로 해결을 못했는데
아, 지금은 네, 뒤쪽이 뚫렸는데. 아, DB의 그 수비가 좀 너무 허술했습니다.
포스터 철석.
아, 네.
코지가
아, 지금 또, 네.
2점 득점. 틸먼 돌파 시도.
네, 이런 것이 좋아요.
2점. 은발라. 은발라.
아, 역습으로 가야죠.
빠르게 돌파 최성모.
네. 이런 파울이 됐을 땐 이 파울이 선언이 됐네요.
네. 그리고 14초 안에 공격해야 되는 흐름인데 코치가 반칙까지 얻어내면서 득점했습니다.
네, 카운트예요. 네, 삼성에서는 김태술 선수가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최성모 넘겨주고 포스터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넉점차. 이관희. 김동욱이 은발라 쪽으로.
네, 지금 볼 패스가 아주 좋았습니다.
틸먼 2점
아, 지금 이 정도면은 DB에서 좋은 선수를 데려왔네요. 네.
들어갑니다. 글렌 코치.
DB의 수비가 좀, 아, 이거 지금도 뒷선이 열릴 뻔했죠?
네, 스텝 백 밟으면서 이관희, 한정원 돌파 시도. 아, 이게 이제 반칙이 안 나와요.
아, 네, 시간이 없어요.
시간 1초 좁게 쐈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들어갑니다. 박지훈 포스터 포스터 스텝 up 득점. 틸먼의 탑.
아, 네, 이제 들어가죠. 네, 팔로우가 너무 좋았어요.
놓친 상황. 최성모 빠른 스피드. 최성모 2점.
아, 역습에서 지난 시즌에 김종우 선수가 이런 찬스 놓치잖아요. 아, 뒤폈어요. 아, 이건 네.
Reverse 레이업. 포스터 드리블로 제칩니다. 그리고 골밑까지 틸먼이 TP.
아, 끌고 갔어요. 네.
살살 <laughs> 없는 지역에서 해야 될 텐데.
<laughs> 네. 아, 이건 네.
포스터 가로채기 이어서 two-hand 덩크.
아, 김태술의 완벽한 그런 실책이 나왔어요. 아, 더블팀 걸리네요.
김태술에게 지금 여러 선수가 붙었고요. 문태영, 은발라, 은발라.
아,
총 5개의 석점을 시도해서 하나도 들어가지 않는 틸먼입니다. 이번엔 코지 철석.
네.
김태홍 볼 소유했고 왼손 2점.
네.
문태영 스크린 준비. 장민구 문태영 쪽으로 윤호영 스위치됐습니다. 문태영 2점 득점.
네. 윤호영 선수가 조금 한 발 움직이면 찬스가 날 것 같은데요. 네, 찬스가 났죠?
윤호영 석점 들어갑니다.
네, 들어갔어요.
최성모
네, 코트 지금 비어 있어요. 지금.
틸먼 골밑 2점.
네.
장기범 먼 거리 김현수 들어갑니다.
네.
김현호가 손을 못 내밀어요.
네, 미스매치 돼 있어요.
문태영입니다.
네.
2점.
김현수 잘 들어갔는데 음발라 쪽으로 내줬고요.
네, 이런 건 쉽게 들어가죠.
반칙까지 얻어냈습니다.
네, 뜻대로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박지훈,
아, 지금도 네, 커팅이 아주 좋았죠.
천기범 음발라 쪽으로 틸먼 공간 내줬어요.
아, 지금은 네, 중요한 자유투가 되겠어요.
지금도 반칙. 네, 이번엔 자유투 들어가는 음발라. 틸먼,
네, DB는 또 팀 파울이기 때문에 파울이 나오면 안 됩니다.
김동우 3초, 2초, 김동우 뛰어났습니다.
아, 이게 들어가네요.
한정원, 윤호영 포스터 쪽으로 floater 2점.
네.
넉점차. 음발라, 아 길어요.
네.
음발라 23득점. 이번에도 포스터가 음발라 쪽으로. 아, 4반칙이라 적극적으로 못 막네요.
네. 네. 삼성에서도 지금 김현수, 천기범이 앞서면서 잘해주고 있다고 할 수가 있어요.
네, 틸먼입니다. 틸먼 골밑 2점 득점.
네, 그렇죠.
김동우 4초 남았습니다. 김동우 득점 놓쳤지만 문태영이 있습니다.
아, 지금 자리를 내줬어요. 삼성은 네, 지금도 비어 있는데요.
이관희 쪽으로 쐈습니다. 이지훈이 뒤늦게 따라갔지만 득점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아, 네.
급해진 상황. 이지운 올라갑니다. 석점 들어가지 않았고요.
아,
공을 다시 확보. 그러나 코치가 있었습니다. 아, 이번엔 뚫렸습니다.
또 비네요.
이관희가 2점. 득점 성공. 시간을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아, 삼성 김태술이 석점을 마지막 순간 성공시키는 모습. 이렇게 해서 오늘 원주 DB와 서울 삼성의 1라운드 맞대결 86대 71 스코어로 서울 삼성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 DB는 아쉬운 경기였어요.